네, 안녕하세요. 사내고등학교 수학 강의를 맡게 된 김대권입니다. 자, 사내고등학교 1학년 1학기 1회고사 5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저번 강의에서는 복소수라는 거를 배웠을 겁니다. 잠깐만요. 색깔 좀 바꾸고 시작할게요. 복소수라는 걸 배웠는데, 복소수는 우리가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했죠. 여기서 i는 루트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때 이 허근은 우리가 실근을 표현할 때 그냥 숫자, 그냥 실수인 근이다 해서 실근이라 그러고, 허수는 허수인 근이다 해서 허근이라고 합니다. 허수인 근 또는 복소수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순허수일 수도 있고 복소수일 수도 있다. 그때 이렇게 푼다면 이렇게 나온다. 이게 허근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판별식으로 이거를 판단을 합니다. 여기서 나오면은 얘가 실수이거나 허수이므로 복소수 범위에서 근을 갖는다. 근데 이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에서 얘가 양수나 0일 때는 실근을 갖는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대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음수일 때 허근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때 이제 1번 문제 1번을 보면 b제곱이 얘가 b잖아요. b제곱은 마이너스 5의 제곱이고 ac는 a가 1이고 b가 8입니다. 그러면은 빼기 4 곱하기 8 곱하기 1 해가지고 25 빼기 32, 그래서 마이너스 7이기 때문에 얘는 허근을 갖습니다. 이런 식으로 허근과 실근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판별식입니다. 그래서 나왔죠? 이거면 두 실근, 이거면 중근, 이거면 서로 다른 두 허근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판별식이라 하고요. 짝수 판별식이라 해서 이 b가 짝수일 때 쓸 수 있습니다. 이 prime이라는 거는 절반이란 뜻이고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게 판별식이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 다음으로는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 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 a 플러스 a 제곱, 이제 2차 방정식 이 상태에서 근계관은 각각의 근이 알파랑 베타라고 가정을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로 했었잖아요. 그냥 그거 그대로 쓰는 겁니다. 그냥 이 곱해도 허근, 허수끼리, 복소수끼리 곱해도 이게 나온다라는 걸 알고 계시란 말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쭉쭉 한번 나가보고, 뭐 인수분해 예전 그 전 시간에 했었습니다. 인수분해는 경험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3차 방정식, 이제 마지막 강의가 될 3차, 4차, 9차 방정식에서도 쓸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연습해 오시고 그 다음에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딱히 뭐가 없거든요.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i의 이 지수에 따른 계산 방법을 이용한 건데요. 1일 때는 1제곱일 때는 i인 거고 2제곱일 때 마이너스 1, 3일 때 마이너스 i, 4일 때 1로 계산했었습니다. 얘는 1입니다. 그리고 얘는 i 4제곱으로 묶어낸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얘는 2i예요. 얘는 i 4제곱으로 표현하고 3i 제곱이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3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3이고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i 6제곱이 아까 뭐라 그랬어? 마이너스 1이라 그랬지. 여기서 이렇게 계산한 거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2i, 얘는 1 해서 2i 플러스 1 해서 땡땡땡땡땡 해서 마이너스 1이 답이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9번 한번 해볼게요. 근계관 이용한 거거든요, 이게. 근과 계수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지금 a분의 b 마이너스 b인데 a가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예요. 그리고 알파 베타는 뭐야? 마이너스 a, 1분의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얘 이제 두 근의 차는 그냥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해요. A가 b보다 더, 베타보다 더 크다. 그때 얘를 구하려면 얘를 제곱을 해줍니다. 그러면 16이잖아요. 그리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인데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제곱, 잠깐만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를 해주면은 얘가 나오고 루트를 씌우면은 이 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계산을 해볼게요. 16에다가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를 해주면은 플러스 4a죠. 이렇게 들어가서 16 플러스 4a에 루트를 씌웠더니 이게 6이래. 그럼 제곱을 해주면 같아지겠지. 그럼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4a는 20이 나오고 a는 5로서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관계입니다. 근데 여기서 허수가 안 나왔거든요.
이거 한번 해볼까? 이게 실수래. 그러니까 이제 실수인 허수끼리 더했는데 실수래. 그러면은 z 플러스 z분의 1이 a라는 실수야. 그럼 z, z bar를 구해야 하니까 제곱을 한번 해볼게. 제곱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 여러분 잘못 계산을 했었는데 이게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z는 a 플러스 bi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허수는 그냥 복소수로 생각하세요. 이제 문제에서 나왔을 때 a 플러스 bi 더하기 a 플러스 bi 분의 1은 얘를 계산을 하면 a 플러스 bi의 얘의 제곱이잖아. 얘의 제곱을 풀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가 실수화를 시켜줄 거야. 실수화는 유리화랑 같이 얘를 실수만 남기도록 만드는 건데 여기다가 a-bi를 곱해주면 여기도 a-bi를 곱해줬을 때 이제 같아지겠지. 그때 이제 얘를 계산하게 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이제 정리해서 써볼게. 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근데 이제 얘가 실수라면은 여기 있는 이 부분이, 펜을 다른 색깔로 할게요. 여기 있는 이 부분이 0이 나와야지 이게 실수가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얘네들이 다 실수니까. 그럼 a제곱 b 플러스 b 세제곱 마이너스 b가 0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b로 묶으면 이런 식의 식이 나오게 되고 얘가 0이면 되는 거잖아. 얘는 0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나눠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보다 1이다. 다시 넣어주면 이제 다시 넣어주게 되면 1분의 다시 넣지 말고 얘를 한번 볼게요. 얘를 한번 보면 얘를 계산하면 이런 식이 나오거든요. 그럼 얘가 뭐다? 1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허근이 나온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 문제 많이 풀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